대전에서 학교 급식을 두고 여러 차례 논란이 빚어져 학생과 학부모들의 불안이 큰데요. 이번에는 해동한 냉동고기를 냉장고기라고 속여 학교에 유통한 일가족이 적발됐습니다.
네, 고기가 변질할 우려가 있는데도 4년 넘게 사기 행각을 벌였는데요. 이 고기는 대전 일대 학교 260여 곳에 납품됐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대전의 한 식자재 업체 창고입니다. 냉장실에 고기가 일정한 양으로 나뉘어 있고 창고 바닥에 놓인 고기는 이튿날 고등학교에 납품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알고 보니 냉동고기를 2, 3일에 걸쳐 냉장실이나 상온에서 해동해 냉장고기로 둔갑한 겁니다.
3월 21일 나가려면 이거 지금 해동 중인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게. 고기의 유통기한도 표기하지 않았는데 유통기한이 1년 넘게 지난 것도 발견됐습니다.
식당에서 좀 하다가 여기다 놓으면 안 된다는 하여간 몰랐습니다.
63살 A씨 등 일가족 3명은 최근 5년 가까이 대전과 세종, 금산의 유령업체 7곳을 차려놓고 냉동고기를 냉장고기로 둔갑시켰습니다. 이들은 건물 뒷문으로만 오갈 수 있는 비밀 창고를 만들어 단속을 피해왔습니다. 냉장고기를 들여왔다며 거래 명세서 천여 장을 위조하고 다른 업체의 장비를 들여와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인 해썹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이런 수법으로 냉동고기 약 170톤, 19억 원어치를 냉장고기로 속여 대전과 세종, 금산의 학교 263곳에 납품했습니다.
냉동이 아니라 냉장으로 주문을 하거든요. 네. 그럼 거기도 다 그렇게 서류를 똑같이 해갖고 오시니까 우리가 봤을 땐 특별하게 막 너무 심하거나 그러지가 않았었거든요.
냉동고기를 오랜 시간 해동하면 세균이 번식할 우려가 크지만 조리 과정에서 세균이 죽어 다행히 식중독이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학교 급식업체 입찰 시스템에 불법으로 만 차례 중복 참여해 57억 원 규모의 계약을 따낸 사실도 확인하고 A씨를 구속 기소하고 일가족 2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